님들 인베?
인베 가야지 당연히.
인베 가능?
가야지. 좀 찍을까 그러면?
아, 역시 동의.
<laughs> 그래. 사공산 갈까? 아, 그럴까?
인베 달려라, 인베.
아, 잠시만요.
나 도발 찍어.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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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나 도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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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어디 350원짜리.
아, 헬람.
아, 잠시만.
아, 야야야야, 야, 채팅 어그로 끌어. 채팅 어그로 받아줘, 받아줘. 채팅 어그로.
아, 씨, 채팅어, 그럼.
아이씨, 진짜 찾았다.
오케이, 됐다, 됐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나가지 마.
나 도발 찍었다. 도발 찍는다.
난 스턴 안 찍었다, 일단.
아,
나 빛의 망토 들었다.
약진 앞으로, 아!
아이, 야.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가자.
띠용.
탑 올라갈게, 바로. 야, 이거 식물 밟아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자이라.
뭐야?
야, 이 새끼 보소.
뭐야, 저거.
어?
자이라 존나 세.
엥?
아, 이거.
감사, 감사.
자이라 반피.
오케이, 감사. 아, 반피. 뻥.
와, 이 새끼 대기하고 있었네.
아니? 뭐냐? 아니, 뻔이잖아.
좋았어요. 여기도 6렙 전까지는 뭐 그렇게 차이 아니노.
어. 자이라인 줄 알았어, 나는.
아, 말파였으면 좋았을 건데. 아쉽, 아쉽.
다리 2차 풀 빠짐.
예.
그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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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쟤네 이래, 쟤네 이래.
오케이. 한 명만 이래.
아하.
뻥.
나이스.
세다, 세.
집? 아, 콩콩이 오는구나, 미친.
꿍꿍이.
아, 하고 박쳐.
큰 걸어 보지, 차라리.
아, 그럴걸.
녹터님아, 지금 자이라 신났어요. 오케이. 제 풀없다. 참고로. 이따 저거. 날 노리겠지? 그럼.
아, 나이스.
아! 쓰레기다.
스킬 한 방 정도 괜찮잖아. 생활 좀 할만하나?
아, 어.
오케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따, 맞다.
오, 오.
아이. 와, 이.
오호. 아, 기분 좋네. 이 봉준이가 쳐다보고 있어서 딴 거 아니야.
나이스, 저 딸피.
에라 도망가.
도망강, 도망강.
그죠?
와우.
손님들 준비되셨나요? 아, 들켰다.
풀이 없긴 한데, 애쉬도 풀이 없어요.
들켰다, 들켰다.
아, 그래, 들켰다.
내가 이거 부숴드림.
소리가.
아!
아.
내 성의를.
아니, 핑어 두 개면 더 밝어. 괜찮아. 좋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더 밝아, 더 밝아. 더 잘 보여.
오케이, 오케이. 식물 없어짐.
따라간다.
오케이, bottom.
식물녀.
힐해야 돼. 근데 이제 6렙이거든.
아우, 아파.
어? 왔다.
Go go, go go. 아.
찍어, 찍어, 찍어! 그렇지.
빠생가.
오, 강습.
오케이.
이 새끼 뒤져.
나이스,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오케이. 나이스 했어요. 우리 꿈을 다 덮었어, 뒤에.
<laughs> 강습 조합이야?
여여여, 뭐야?
저 뒤에 뭐 있다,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아, 뭐야, 뭐야. 오, 오, 쉴드.
<laughs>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게이득, 게이득.
나이스, 나이스.
뭐야, 왜, 뭔 일인데 트리플 킬이야, 나 갑자기.
헬로 바로 판단.
완벽해, 완벽해.
이거 라인 하자.
그래, 돌진해.
으악, 아파라.
잠깐, 잠깐, 좀만. 덮, 덮, 덮. 좀 먼데, 좀 먼데?
네,
야, 쉔 세다.
쉔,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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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
좆됐다. 덮어라, 덮어라, 덮어라.
대가리 깡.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이거 살았다, 이거 살았다.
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Q Q Q Q Q.
야, 여기, 여기, 여기.
아이.
좆됐다.
뭐야?
나 텔 있거든.
넘는다.
Nice.
나 덮어, 나 덮어.
Nice, nice. 덮어, 덮어, 덮어.
오케이.
나 들어와, 나 들어와.
오케이. 또 말해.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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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속 증가, 이속 증가.
아, 근데.
이거 내가 먹어놨다, 내가 먹어놨다.
아니, 나 W가 없어.
나 bottom 갈게.
가자, 가자. 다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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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에라다.
새끼가 어디 까무노.
뻥, 그렇지.
<laughs>
글로벌.
와.
전잼.
나,
튼튼, 튼튼 데스.
아, 탑 갈까, 뭐가?
오, 어퍼컷. 잡았다, 잡았다, 저거.
잡았다.
어?
튼튼 데스.
잠깐만. 아.
뭐야?
튼튼 데스.
뭐야?
아군이
아이.
아, 안 돼, 안 돼.
캔슬, 캔슬.
뭐야, 이거. 안 되죠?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 위치가 존나 빠르네.
자이람 갈래? 자이람 갈래?
자이라, 오케이. 어퍼컷 한만 맞춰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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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땄다, 이거.
밑에 내가 있다.
아, 플레이 썼네.
왜 계속 오지?
가고 있다. Nice.
빠생가.
Nice, nice.
아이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라, 에라, 간다.
아이고, 선생님들
덮어라, 덮어라, 덮어라.
간다, 에라, 간다.
도와주세요.
덮어라. 그렇지.
오!
이 새끼부터 잡아, 이 새끼부터 잡아.
애쉬 포기하고. 나이스.
오케이.
도와주세요, 선생님.
어퍼컷, 어퍼컷 없나? 아, 안다.
아, 까비.
뭐야, 난 총알 바지만 하면 되잖아.
<laughs> 원래 쉔의 역할이 이거였다.
진짜 딱 그거.
아, 봉준이! 와봐, 와봐, 와봐.
아, 그거 너무 멀다. 못 가겠다, 자꾸.
아.
오케이, 끝났다.
와, 도발.
와, 750원?
예.
왜 이렇게 많이 잘 컸냐?
어, 맞네. 5kill이네, 쟤.
뭐야, 뭐야. 저 뭐야? 이게 뭔데 달려드냐?
시장 한 번만, 오케이.
맞잖아. 잡았잖아, 이거.
오케이.
아, 플래시.
아,
깝깝깝깝깝. 뺄 수 있나?
플래시 있나, 봉지? 나 공 1초? 공 1초.
맞았다. 잡았다. 펑.
오케이. 나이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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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나 테론, 나 테론. 아, 근데 이거 좀 위험,
오, 뭐야, 저거. 피했어?
셀컷.
빵태 무빙 보소?
와, 딱.
아군이 당했.
아빠!
와, 해나.
불 꺼라, 불 꺼라. 아, 안 된다, 안 된다. 오.
와, 개세다. 근데 저 왜 저렇게 되게
킹 보소. 개쩐다.
아, 나 붙여볼게, 붙여볼게.
없다고.
기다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살려줘라, 살려줘라. 이거 아니다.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해나, 해나, 붙어.
덮기, 덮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laughs> 살았다.
아우, 씨발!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와, 뭐야, 우리 탱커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아, 대가리
와.
아, 머리 터졌다.
찍혔어. 찍어.
내가 이번에 CS도 못 뽑았어.
땅!
평타. 아, 지겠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니 진다, 니 진다, 니 진다, 니 진다.
행님, 행님, 행님.
<laughs>
그래, 싸워, 해라, 싸워, 해라, 싸워.
<laughs> 행님.
아, 싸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호흡 하나도 안 맞노. 아, 말파이트 옆에 있네. 박는다. 저거.
내가 도발풀을 보여줄게.
나 지금 고맙다, 나 지금 고맙다, 텔 없다.
아?
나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
죽어라. 뻥, 뻥. 그렇지.
빵, 나이스.
완벽하죠. 어? 피지컬 싸움부터? 피해봐, 한번. 피할 수 있으면.
오, 개고수인데?
이러고, 이제 아그 푼다.
위에 두 명.
자, 박아라. 내 귀염둥이.
빵.
빵. 그렇지.
아, 오케이.
아이고, 귀염둥이 개세다.
그 두 번째까지만 박아.
한 번 더, 한 번 더. 내 귀염둥이.
그 미니언 진짜만, 진짜만.
박아라, 나의 귀염둥이. 좋아, 좋아.
오케이.
만족해, 만족해.
바로 간 거 같은데?
그러게. 애들 안 보이는데.
간 거 같은데?
헬 있어.
바론이다.
맞아.
아, 맞네.
갔다, 갔다, 갔다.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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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막아라, 막아라.
쳤다, 쳤다, 계속 친다, 계속 친다, 계속 친다.
아?
덮을게, 궁 덮을게, 네.
뭐야. 아, 이런.
할로 갈게.
해라, 해라. 궁 덮어, 궁 덮을게. 공이다!
아이고, 살려주세요.
나 왔어.
나이스, 나이스.
나 왔어.
도발!
야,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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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킨드 잡았어.
아, 게이드, 게이드.
잘 잡아.
다리우스 나랑 놀고 있다.
아, 걔 또 이기겠는데.
나이스.
아, 깜짝이야.
아, 머리 안 찍힐 거다.
아, 잡았어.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Oh yeah.
애쉬, 애쉬.
애쉬 혼자 개피. 아, 근데 저건 못 잡았어, 저건.
못 잡는다.
아, 우리 잘 덮었다, 우리 둘이.
잘 막았다.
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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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어허.
이게.
다 들어와서 먹는
이게.
아, 이거,
아,
망했다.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딱.
큰일 났다.
이러면 안 되는데.
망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대공도 못 썼다. 대공도 못 썼다.
이러면 안 되는데. 다리우스 좀 심하게 센데. 위에 자이라.
아이고.
와, 다리우스 봐라.
우와, 씨, 미쳤네.
난리 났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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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이씨, 무서운 거 봐라.
아이고, 죽는다.
오케이, 스턴 걸었다. 아, 지 혼자 빼글빼글빼글 죽어라, 죽어라.
부들부들, 부들부들.
아, 나 이럴 줄 알았다.
와, 풀.
아, 피했다. 와, 씨, 너무 혼자 못 막는다, 이건.
나이스, 나이스. 간다, 간다, 내가 간다, 내.
아, 나 왔다.
나온다. 미션 바로 들어가라. 내 공 박아줄게, 공 박아줄게. 들어가라, 애쉬한테. 오케이, 잡았다. 이 새끼.
후왕 썼어.
뒤에 다 간다, 뒤에 다 간다, 뒤에 다 간다, 다 간다, 싹 다 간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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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이고, 도망가, 도망가.
야!
죽었다, 나는. 안녕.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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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그걸 왜 들어가?
아, 너무 약하다. 그러니까 여기로 왜 왔어?
<laughs> 존나
아, 헤란이 빠졌어.
어승으로 갔지.
본능롤 개쩌네, 진짜.
아, 왜 들어가야지? 지켜줘야지.
그래. 헤란이 친구 아이가.
본능롤 개쩌네.
내 친구가 죽어도 같이 죽는 게 우정 알겠나?
미안하다. 나 궁 썼는데 못한다. 요거, 요거, 요거.
브랜드 좋다, 브랜드 좋다. 오케이, 나이스. 좀만 더, 좀만 더.
아, 안 된다, 안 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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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앙, 끝났다.
아이고야, 끝났어, 끝났어.
아, 까비.
패배.
아, 개꿀재밌네.
네.
<laughs> 없는 거 존나 재밌었는데.
아,
<laughs>
타비 못했다, 타비.
아이고.
초반에 뚜벅뚜벅 올라가다가.